어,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어?
깨어나세요, 스트리머요.
예?
당신이 스트리머 김나성님 맞으신가요?
예, 예,
저는 이 게임의 대현자 클린워터라고 합니다. 나성님이 오신 세계의 말로는 청정수라고 하죠.
예. 청, 청정수요?
네.
별로 청정하게 생기진 않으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나성님을 이 게임 세계로 소환했기 때문에 나성님이 여기에 와 계십니다.
저, 절, 절 소환이요?
어, 지금 나성 스트리머님이 소환된 이 게임 세계는 총 네 개의 왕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네, 첫 번째는 스팀월드, 두 번째는 리듬왕국, 세 번째는 인디 신세계, 네 번째는 마지막으로 액션월드입니다. 각각의 왕국은 마왕이 다스리고 있는데 지금 이 마왕들이 저희 게임 세계의 선량한 겜린이들을 위협하고 있어요. 마왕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이 게임 세계의 초대 용사인 겜잘스의 힘을 이어받은 스트리머가 모든 시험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네, 아, 게임, 게임 잘스. 아, 그런 신이 있구나. 네.
네.
그, 뭐, 시련이요?
네, 오늘 나성 스트리머님이 통과해야 하는 시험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김나성 스트리머님이 겜잘스의 화신이 맞는지 증명을 한번 해봐야 합니다.
예. 증명이요?
네, 겜잘스에게는 이 세계의 정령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나성 스트리머님이 겜잘스의 화신이 맞다면 그 능력을 분명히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능력이라니, 그냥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던 제가.
그 능력은 채팅창이라고 외치시면 발현이 됩니다.
<laughs> 채, 채팅창이요?
네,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채팅창.
더 크게 외쳐주세요.
채, 채팅창! 겜잘스의 시련을 통과하기 위해 저기 수많은 이제 사람들의 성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나성 스트리머님이 모든 시험을 통과하고 원래 있던 세계로 돌아가게 되면 이 세계의 정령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축복이 찾아간다고 합니다. 정령들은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 스트리머가 모든 시험을 통과하지 못해도 많은 선물, 모든 시험 통과를 성공하면 더 많은 선물을 추첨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어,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맵 정가운데에서 물체를 파괴하기 위해서 사방에서 몰려오는 적들을 무찌르는 게임입니다.
음. 어, 그 제가 자다 일어나서 그런지 아니면 긴장을 해서 그런지 이게 좀 <laughs> 제가 뭐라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 청정수님, 그, 그 어떻게 뭐 이 시련을 통과하기 위한 뭐 나름의 어드바이스라도 있으신지 혹시?
오, 지금 나성님이 게임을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납, 납, 납치인가? 아니야. 근데 저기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거 보면 이 세계 막 오고 싶어서 막 되게 그거 하는 애들 많어. 어.
잠시만요. 점프가 이거? 이게 공격? 여러분, 저 원래 세계로 못 돌아가요. 아니 근데 이거 시련, 시련을 누가 만든 거지? 아니 잠깐만, 이거 너무 무자비한 거 아닌가?
나성 스트리머님, 설마 시험을 통과하러 떠나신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벌써 실패하신 건가요?
네. 어, 보셔서 아시잖아요.
하지만 이대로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도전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었는데요.
네네.
겜잘스의 화신에게는 축복도 있지만 저주도 있습니다.
저주요?
네, 전설에 의하면 겜잘스는 불사의 마녀인 유다이의 저주에 걸려서 죽지 못한 몸이 되었다고 합니다. 나성 스트리머님도 여기로 돌아오신 것을 보니 유다이의 저주에 걸렸나 봅니다.
네.
유다이의 저주에 걸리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해서 죽지 않는 대신에 시험을 실패하여도 처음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음.
네 개의 시험을 연속으로 통과할 때까지는 계속 도전을 하시게 됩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연속으로 통과를 해야 된다.
네.
예, 청정수님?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이런 게 언제 생겼대? 그래, 막 이런 거 체력 업그레이드, 아니 그 막 회복 아이템 있고, 아, 이런 게 언제 생겼대? 잠깐만. 사실 이게 이 세계가 아니라 여기 막 회사 같은 데서 날 부른 거라면? 연구소? 이게 저 게임할 때도 이제 기억났던 건데 이게 아마 뭐 챌린지 비스무리한 걸 겁니다. 네. 그래서 근데 이게 뭐냐? 이거 밟으면 떨어질 것 같은데?
Nope.
아니군요. 어, 적처럼 보이는 물체가 있습니다.
버틸 수 있을까?
가보도록 합시다. 어? 잠깐만요. 나노 포션 대 아이템을 얻었다. 어, 이, 이 회사 복지가 좋네요. 네, 알겠습니다. 죽었습니다. 아니 왜 폭탄이 폭탄같이 안 생겼어?
어. 하지만 나성 스트리머님, 스트리머님 도전과제를 달성하셨습니다.
도전 과제요?
네. 어. 시험 탈락, 시험 탈락. 어? 왜 두 번 뜨지? 어? 왜 두 번 뜨지? 두 번의 시험에서 탈락하십시오. 어, 나성님은 도전과제를, 도전과제를 달성하셨습니다. 저희 겜세계에는 도전과제라는 특별한 현상이 있습니다.
네.
겜잘스의 화신이 특정한 조건을 달성하게 되면 하늘에서 특별한 계시를 받게 됩니다.
사망여각이라는 게임이고, 네, 예, 저 출시된 지 이제 얼마 안 된 게임이죠.
사망여각은 이 세계의 한국이라는 곳의 전통 설화를 사용한 메트로베니아 게임입니다. 사망여각의 보스들은 상황에 따라 행동이 달라져서 끝까지 방심하시면 안됩니다. 적을 잘 보고 잘 피하면서 보스, 보스를 무찌르세요.
이럴 때 외쳐야지. 채팅창, 야 이거 두꺼비로 변한 거 어떻게 풀어요, 요정님들? 정령님들이지.
그러게요. 근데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시련도 실패. <laughs> 왜냐면요, 제가 사막여각이란 게임을 해봤는데요, 보스요 절대 한 번에 못 잡아요. <laughs> 이 패턴이 눈에 익을 때까지 저거 딜 타이밍을 익혀야 되는데, 보통 저 같은 게임, 저 같은 사람들이 이 게임을 하면은, 이런 게임을 하면은 딜 욕심내다가 이제 죽는 경우가 부지기수거든요. 어, 여긴 어디지? 어?
다성님 또 태초마을로 돌아오셨습니다.
예, 어우.
댄디에이스는 카드를 사용해서 전투를 벌이는 top view roguelite 액션 게임입니다. 특별한 점은 댄디에이스에서는 이 세계의 정령들이 게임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데요. 트위치 채팅창에 숫자를 입력해서 다양한 상황에 투표해보세요.
어, 뭐야 저게? 뭐야? 컵케이크다! 회복하거나 데미지를 받습니다. 하지만 죽지는 않으니 걱정 마세요.
다성님의 운명인가 봅니다.
슬슬 끝나.
거의 다 오셨습니다.
어? 어, 열쇠다. 아, 뭐야? 아, 아, 성공한 거군요.
첫 번째 시련을 통과하셨습니다.
야, 이거. 어, 근데 되게 기분이 묘하네요? 갔는데 피어 또?
태초마을이야.
어허,
허허? 왜 아저씨 <laughs> 그렇게 잘해요? <laughs> 아저씨, 아니 잠깐만. 아니 이름부터 청정수라면서, 아니 뭐 고인물도 아니고, 아니 잠깐만.
어허, 어허. 자꾸 태초마을에서 뵙게 되네요, 이거.
예, 아니 반갑긴 한데, 아니 어, 처음 뵙자마자 허허라니.
네.
어, 진짜 이 약 물고 해야겠는데? 어, 나중에 시간 남으면 저기 대연자님도 한번 시련 좀 받아보시죠.
어허.
그래, 이제는 진짜 안전 안전하게 할 거예요.
음.
야, 조심 조심. 이상한 소리를 내도 아니야, 이거 오늘 한 대뿐이야. 좀만 좀만 견디면 돼. 이게 뭘까요? 또 글쎄요 그러겠지? 안녕히 계세요. 응? 응, 응, 응. 막 일 회차에 가고 그런, 뭐야?
실패하셨습니다.
저
잘못된 길로 가셨어요. 시련을 통해서 계속 성장하고 계십니다. 주눅 들지 마세요. 다음 시련을 또 도전하시면 됩니다.
끝이 아니군요. 이, 이게 시작이군요.
네.
그러니까 어. 뭔가 패턴이 또 나와야지. 그치?
뭔가 빼야 돼.
어허. 마지막까지 와서 다시 태초마을로 복귀하셨습니다.
이게 시작인, 이게 시작인데요? 아무리 봐도. <laughs> 아니, 그냥 이걸로 버텨보겠습니다. 아니, 야, 잠깐만. 나 이번에 진짜 실패하면 울 것 같아. 아.
네, 지금 나성 스트리머님 총 네 개의 시련 중 세 개의 시련을 통과했습니다. 마지막 단 하나의 시련만 통과하시면 지금 이 세계, 이 게임 세계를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지? 아, 그럼 깨지. 공부해가지고 저기 수능 다 맞추면 서울대 가고. 나, 나도 서울대 갔을 텐데.
어, 다 왔습니다.
아, 잠깐. 오씨. 대시. 어, 잠깐. 아, 이건, 이건 공격한 게 아니지. 야. 아, 아니, 저, 장난?
오, 천천히.
아, 그거 주인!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쓰다가 공도 쓰고 그래. 이것도 누르고. 공이 캔슬 됐나, 방금? 집에 간다. 퇴근한다. 퇴근한다. 어, 잠깐!
오. 축하드립니다, 나성 스트리머님. 당신은 진정한 겜잘스의 화신으로 거듭나셨습니다. 어느 날 겜세계에 빨려들어온 스트리머 김나성은 그에게 내려진 네 가지의 시련을 모두 완수하고 겜세계의 전설의 용자 겜잘스의 화신으로 거듭나 겜세계에 드리운 위협을 제거하였습니다. 겜잘스 김나성의 화력으로 겜세계는 잠시 동안 평화를 되찾았고 이 세계의 정령들은 많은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성 겜잘스님, 이 세계의 정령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비록 제가 이 세계에 뭔가 관련이 없는 사람이지만 여러 정령들을 살린 것 같아서 좀 가치 있는 일을 한 거 아닌가. 그래도 이제까지 한 일들이 의미가 있는 일이었겠죠?
네, 의미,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네. 날 기억해줘.
네, 끝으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기억해줘, 여러분. 어, 생각보다 작별 인사가 특별하진 않은데요?
네. <laughs>
<laughs> 뭔가 막 포탈 타고 막 그런.